안녕하세요. 사주명리학으로 여러분의 심리와 그리고 재능을 연구하는 리고입니다. 오늘은 고급 세 번째 시간 용신의 기초 개념에 대한 내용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신의 의미는 내 사주에서 꼭 필요한 그런 글자라는 의미인데요. 네, 우리 모두가 천간은 열 개의 글자, 지지는 열두 개의 글자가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스물두 개가 모두 있으면 좋겠지만 사주팔자, 그래서 그 중에서 여덟 개의 글자만 딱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사주에서 정말 더 있으면 좋겠지만 없는 게 있겠죠. 그렇지만 그 사주 자체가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서 음양오행이 다 있고 필요한 것이 거의 다 있는 사주도 있어요. 정말로. 하지만 대부분이 뭔가 결핍을 가지고 태어나게 되겠죠. 그 결핍에 해당되는 부분, 내가 만약에 직장 생활을 한다 그러면은 이 글자가 있으면은 정말 더 멋진 직장을 얻을 텐데, 아니면 두 번째로 어, 지지에 이런 글자가 있으면 나의 개인 생활이 더 훨씬 더 풍요로울 텐데, 아니면 이 글자가 있으면은 나의 이런 서늘하고 차가운 기운을 융화시켜서 따뜻한 그런, 어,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글자들이 바로 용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용신을 꼭 뽑기보다 사주를 공부할 때 처음에는 용신을 뽑는 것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공부하는 의미로 그럴 수 있지만 조금 지나면은 그것보다는 내 사주 자체에서 갖고 있는 것에 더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꾸려갈 것인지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이상형이 방탄소년단의 지민이라고 하더라도 매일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멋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여기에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최선을 다하고, 그렇지만 한 번쯤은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는 있겠지요. 그게 바로 용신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용신은 종류가 아주 많아요. 억부용신이라 해서요. 너무 일간이 강하면 억제할 수 있거나 억제하거나 아니면은 식신 재성으로 힘을 빼가거나 아니면 관성으로 억제하거나, 또 약하면은 인성으로 도와줘야겠죠. 인성 아니면 비겁으로. 그게 바로 억부용신이고요. 조후용신은 너무 추우면 목화오행으로, 그리고 너무 조열하면 너무나 건조하고 너무나 뜨거우면은 금과수로 조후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통관용신은 뭐냐면요. 오행이 서로 상전하고 있을 때 상전이 뭐냐면 수하고 화가 수극화로 딱 대치하고 있을 때 중간에 무엇이 오면 좋을까요? 네, 목이죠, 목. 수생목, 목생화로 수하고 화를 이렇게 화해시키고 있어요. 그게 바로 통관용신이에요. 또 병약용신은 사주에 병이 되는 오행이 있는 경우에 이를 제거하거나 무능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병약용신이고요.
마지막으로 종화용신은 이건 특별히 용신이라기보다도 오행이 하나의 기운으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십성이 고루고루 없더라도 모두 다 있다고 생각하고 푸시라고 격국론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때 가장 강한 그런 그 오행, 종한 오행 아니면 종세, 세력을 따르는 그런 왕한 오행이 바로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용신의 종류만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격국과 용신에 대한 분석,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사례 분석도 같이 공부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도 놀러와 주시고요. 그리고 교육 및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